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 14장 8절 말씀. 아멘. 갈렙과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힘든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시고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생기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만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떤 복을 받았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말씀으로 쑥, 쑥, 쑥. 이곳은 바란 광야예요. 이곳에서 모세는 12명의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탐할 사람들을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어떤지 자세히 살펴보고 오세요. 하루, 이틀, 사흘, 40일이 지난 후 가나안 땅을 살펴본 정탐꾼들이 다시 돌아왔어요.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서 무엇을 보고 왔을까요? 웅성웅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어요. 가나안 땅을 보러 갔던 정탐꾼들이 돌아왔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과연 어땠을까요? 정탐꾼 중 한 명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가나안 땅은 정말 멋진 땅이었어요. 이렇게 커다란 과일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때 다른 정탐꾼이 잔뜩 겁먹은 얼굴로 말했어요. 하지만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은 힘이 엄청 세 보였어요. 성벽도 무지 높고 튼튼해 보였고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하며 서로 이야기했어요.
가나안 사람들은 엄청 강하대요. 너무 무서워요.
성벽도 높고 튼튼하다던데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때 정탐꾼 중 한 사람인 갈렙이 말했어요.
여러분, 조용히 해보세요.
순식간에 주위가 조용해졌어요. 그러자 갈렙이 힘있게 말했어요.
우리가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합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어요.
그러자 다른 정탐꾼들이 소리치며 말했어요. 갈렙, 당신도 봤잖아요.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은 키가 크고 강하다고요. 우리가 그 앞에 서면 진짜 작아 보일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가나안 사람들을 이길 수 없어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이 너무 크고 강해 보여서 우리는 이길 수 없을 거라고 말했어요. 갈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라고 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무서워졌어요. 그래서 엉엉 울며 모세를 원망했고 이집트에서 구해주신 하나님도 원망했어요. 하나님, 왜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오신 건가요? 차라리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이 훨씬 좋겠어요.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더 이상 믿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은 갈렙은 너무 슬프고 화가 나서 옷을 찢으며 말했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습니까? 너무 답답하고 정말 속상해요.
여호수아도 옷을 찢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실 거예요. 여호수아는 더욱 큰 소리로 외쳤어요. 가나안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자신 있게 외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죠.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답니다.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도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실 거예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어요. 한 번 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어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